일어나세요. 졸지 마세요. 인생에는 겨울이 있다. 푹푹 빠지는 폭설과 숲속에 쓰러진 거목들이 길을 막고 날은 어두워지는데 그나마 작은 오솔길도 눈에 파묻혀 잘 보이지 않는다. 혼돈과 불확실성의 시대는 겨울과 같다. 겨울은 부재의 시간, 기다림의 시간, 고난의 시간, 인내의 시간, 준비의 시간이다. 겨울은 시험의 시간이요 큰 흔들림을 허용하는 시간이다. 신랑이 더디 오므로 10명의 처녀들이 모두 졸고 말았다. 순교자의 영혼들은 하나님의 보좌 앞에서 탄원한다. 도대체 언제까지입니까? 시편 기자들도 이 문제와 씨름하며 고통의 시간을 보냈다. 여호와여, 언제까지입니까? 영원히 자신을 숨기시려고 하십니까? 여호와여, 어서 돌아와 주십시오. 도대체 언제까지입니까? 여호와여, 악인들이 언제까지, 악인들이 언제까지 기뻐 날뛰게 하시겠습니까? 휴거 교회 빌라델비아가 칭찬받는 것은 인내하라는 말씀을 지킨 것이다. Pray, pray, pray. 이방 교회의 환란 전 휴거 모형인 에녹은 300년이나 기다렸다. 유대인의 환란 중 휴거를 상징하는 엘리야는 호렙산으로 도망갔다. 무화과 세대는 최대 80년이지만 이미 지나간 시간이 대부분이고 남은 시간은 카운트다운에 들어갔을 것이다. 정해진 날짜는 모르지만 그나마 소망은 그날이 반드시 온다는 약속이다. 일곱째 나팔을 앞두고 나타난 힘센 천사는 이렇게 외친다. 더 이상 지체되지 않을 것이다. 겨울도 지나고 비도 그쳤다. 무화과 나무에는 푸른 열매가 익었고 포도나무는 꽃을 피워 향기를 토하는구나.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여, 일어나서 함께 가자. 나의 사랑하는 그대여, 일어나시오. 나의 사랑하는 그대여, 나와 함께 가요. 인내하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남은 자는 점점 줄어든다. 불평하는 사람도 나타나고 비난하며 떠나가는 사람도 나타날 때다. 최상급 포도만 남는다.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Pray, pray, pray.
인내하는 시간에는 손해보려는 생각을 가져야 한다. 손해볼 것 같은 그 길이 내게 영원한 유익이다. 손해보지 않으려는 사람은 미끄러진다. 낙엽처럼 떨어져 나간다. 사데교회도 그 중에 하나다. 만일 일깨지 아니하면 내가 도둑같이 이르리니 네가 알지 못할 것이다. 힘든 시기에는 서로 격려하고 협력해야 한다. 우리는 협력하는 동역자요 파수꾼이다. 댓글로도 서로 깨우고 용기를 줄 수 있다. 어떤 의심하는 자들을 긍휼히 여기라. 또 어떤 자를 불에서 끌어내어 구원하라. 또 어떤 자를 그 육체로 더럽힌 옷까지도 미워하되 두려움으로 긍휼히 여기라. 인내의 시간에는 실망하고 졸거나 잠자는 영혼들이 많아질 때다. 내 영혼을 일깨우는 시간이 있다. 아침과 저녁으로 드리는 기도와 말씀의 시간이 있어서 성령의 도우심을 요청한다. 맑고 투명한 영혼을 위한 청소 시간. Pray, pray, pray. 깨닫지 못한다면, 하나님의 말씀에 뿌리가 깊지 못한다면, 세상살이의 염려와 근심으로 각종 미혹에 빠진다면, 충분히 깊이 준비하지 못하면 의심하고 부인할 것이며 떨어져 나가는 것이 허용된다. 그러나 시험과 인내의 겨울을 통과한 사람은 시대의 겨울을 면하게 될 것이다. 일어나세요. 졸지 마세요. Pray, pray, pray. 자명종을 울리고 내 영혼을 깨우세요. 주님께서 임재하시는 안전지대로 피합니다. 주님, 언약 주세요. 흰옷 주세요. 불로 정제된 믿음 주세요. Pray, pray, pray. 그곳에서 시험과 인내의 시간을 이겨냅니다. 밥은 굶을지라도 기도와 말씀과 주님은 소홀히 하지 않습니다. 진정한 회개, 진정한 기도, 진정한 교제를 추구합니다. 한결같은 마음으로 끝까지 경주하는 사람이 이깁니다. 인자는 자기 아버지의 영광 가운데 자기 천사들과 함께 올 것이며 그때 각 사람에게 그 행한 대로 갚아주실 것이다. 아멘.